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다석 류영모 선생님은 얼라의 성자로 불리면서 한국의 순수 한글로 동서양의 모든 경전을 하나로 회통시킨 순수 한국 철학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사상, 즉 다석 사상으로 혼돈의 시대, 그리고 영원히 방황하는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평안과 해안을 얻는 귀중한 지혜의 시간이, 그리고 영혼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스튜디오에는 다석사상 연구회의 김성헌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석사상으로 다시 읽는 중용 시리즈 제사십오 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또 한자로 읽고 한글로 말한 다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어입니다. 고지성무식 불식 즉구 구즉징 징즉 유언 유언 즉 박후 박후 즉 고명. 짧습니다. 한글입니다. 고로 가장 참, 즉 지성은 쉼 없으니 쉬지 않으면 오래가고, 오래 가면 보람 있고, 보람 있으면 길고 멀고, 길고 멀면 넓고 두텁고, 넓고 두터우면 높고 밝으니라 입니다. 여기에는 오늘은 성이지만 가장 참, 지성이 또 나오죠.
그렇죠. 가장 참이라는 건 무식이라는 거예요. 무식.
그렇습니다.
숨이 없다는 거.
예.
그러니까 숨이 없다라는 무식은 곧 쉬지 않는다는 말로, 또 다른 말로 하면 죽지 않는 거예요.
네. 않는다. 음. 죽지 않는다는.
우리가 죽으면 다 쉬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아, 쉬게 되는데 무식, 쉬지 않는다는 것은 곧 죽지 않는다는 것이 아유 참 귀한 말씀입니다.
예. 죽지 않는다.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성 참인 하느님이, 하느님은 불생불멸 영원한 생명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무식, 쉼이 없다는 것은 영원이고 영원은 이제 절대이죠.
네.
그러니까 안식일을 잘 지킨다는 우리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어떻게 안식일에 병이 난 사람, 병자들을 고치고 기적을 일부 행하잖아요.
예.
그걸 가지고 어떻게
안식일을 어겼다.
범했다고.
어겼다고 해가지고 시비를 걸었죠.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시, 일한다. 얼마나 명언입니까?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은 쉬는 일이 없잖아요.
예. 예.
하나님은 쉬지 않고, 하나님이 쉬면 우주 자체가 다 그대로 다 멈춘다면 멸망 그 자체인데, 그래서 무식이라는 말은 상대 세계의 상대 존재에게는 없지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절대자만인 숨이 없다는 무식이 되는 거죠.
없다는 것. 예.
왜 하늘의 별도 나고 죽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지구상의 음양세계가 무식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허공과 얼, 불성, 성령, 또 도만이 무식입니다.
많이 무식이. 예.
숨이 없다는 거죠.
예.
예, 쉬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계속 돌아가고 있잖아요. 지금 여기도 계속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이렇게 촬영, 녹화를 하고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 생멸, 나고 죽고 나고 죽고 하는 상대 세계를 벗어나 이 무식, 쉼이 없는 절대 세계로 이제 돌아갈 것인가가 참 중요한 말이죠.
예. 예. 없는 간단. 예.
그 불교에는 이제 이런 말이 있죠. 식심즉불, 기심비불.
제.
식심, 마음의 생각을 쉬는 것이 부처.
네.
마음을 쉰다는 거예요.
네.
그게 부처고, 또 기심, 마음을 일으키는 것, 생각을 일으키는 것은 비불이라, 부처가 아니다 라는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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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결국 이 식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렇,
무식은 절대 세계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주역에서 배운 것처럼 우리 인간들이 자강불식, 후덕재물.
자강불식.
그러니까 여기서 불식이 또 나오거든요.
그렇죠.
자기 스스로를 강하게 하는 거를 쉬지 않고 해야 된다.
쉬지 않고, 네.
그러니까 쉬지 않고 하는 거는 우리 인간들이 할 일이고, 무식은 절대 세계다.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렇습니다. 또 우리 천부경이나 삼일신고 또 참전개경 같은 우리 단군 할아버지의 경전에서도 마찬가지로 세 가지를 중시하는데, 불교에서 말한 것처럼 감정을 내려놓는 지감, 그리고 또 탐진치하고 멀리하는 금촉, 이 초, 범하는 거를 멀리 금하라 그런 뜻인데, 그 가운데 중요한 게 조식이거든요.
경전에서도 지금, 네. 금, 네, 그렇죠. 멀리하는 금초, 조식, 아,
이 쉼을, 호흡을 조절하라.
잘 조절하는 거, 예.
그러니까 결국 무식은 절대 세계고,
음,
불식 조식은 우리 인간들이 가는 상대세계의 노력이다.
상대세계에서 노력하는, 그렇죠.
이렇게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은 불식즉구 구 구즉징을 설명해 주시죠.
그럽니다. 불식이 나옵니다.
예.
쉼이 없는 것은 영구, 오래라는 뜻이죠.
예.
오래된 것은 곧 즉징, 징험하게 되죠.
예. 예.
그래서 보람을 느끼게 된다는 말입니다.
예.
이 징이란 참, 성의 어를 마음으로 징험하는 것입니다.
징험하는 거다.
예.
겪는 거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그때 느끼는 기쁨이 보람이죠.
예.
그래서 영원한 존재를 느끼며 사라져버리는 이 이상의 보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바로 법열을 느꼈다고 하고 노자는 황홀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예. 황홀을 느꼈다. 예.
그러니까 태아가 자기를 품고 있는 어머니를 느끼지만 그 어머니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인간 나라는 존재는 우주라는 하나의 탯집 속에 들어있는 태아 같은 그런 존재인 거죠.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주라는 세계, 우주에 산다는 생각을 해야지.
그렇죠. 우주에 산다.
조금만 뭐 집에 산다 뭐 이런 생각을 좀 넘어서야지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저도 어렸을 때 그 외할머니한테 들은 얘기가 인간은 소우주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주 정신으로 살아야 된다는 게 지금 다석 사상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아주 더 깊이 그걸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더 깊이 느끼죠. 그렇죠. 그러니까 태아가 어머니를 알 수 없듯이 우리가 이 우주라는 태집 속에 사는 태아와 같기 때문에 하나님을 느끼지를 못하죠.
그렇죠. 우주를 못하는 거죠.
자세히 알 수가 없죠.
그리고 태아가, 그래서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 태아가 바로 음,
태아하고 똑같은 존재예요.
그렇습니다. 태아가 어머니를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아득히 멀게.
유언, 그렇죠.
그렇죠. 느껴질 것이고 또 넓게 크게 예, 느껴질 것이고 또 높고 밝게 느껴질 것입니다.
예. 박후, 예. 고명, 맞습니다.
그래서 상대적 존재인 나는 절대 존재를 그렇게밖에 나타낼 수가 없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우리가 반야심경을 했지만 절대 존재를 불생불멸, 나지 않고 또 죽지 않고 그 다음에 불구부정,
불생불명, 그렇습니다. 불고부중, 부중불감,
더럽지도 그렇죠. 깨끗하지도 않고 또 부중불감, 늘어나지도 줄지도 않는다고 이렇게 표, 육불로 이제 설명했죠.
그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고, 예. 육불로 설명을 하셨죠. 다석 선생님도 방금 지금 이 부분에서 아주 명쾌하게 설명하신 말씀이 있어요.
음,
그걸 설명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다석님은 이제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이다. 절대이다. 무극이다.
오직 하나님뿐이다.
네.
유무, 생사, 고금, 자타, 상하, 내외, 선악은 모두 상대적이다. 시시비비 따지는 것은 내가 지은 망령이지 하나님은 시도 아니고 비도 아니다. 하나님을 믿고 만족하면 일체의 문제가 그치고 만다. 시비의 문제는 철인의 경지에 가야 끝이 난다.
그렇습니다.
알고 모르는 것은 유일신에 가야 넘어서게 된다. 절대에 서야 상대가 끊어진다. 상대에 빠져 헤매지 말고 절대에 깨어나야 한다.
맞습니다.
자기가 무지임을 알아야 한다. 상대지가 많아도 절대지에 비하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약간.
그러니까 진리 되시는 하나님을 깨치는 거지, 것이 가장 급선무다.
예, 결국은 이걸 아주 명쾌하게, 명쾌하게, 인류의 어떤 경전보다도 명쾌하게 설명을 하는 거죠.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뭐 박, 지식을 많이 얻어서 박사학위를 딸 일이 아니라 가장 급선무는 하나님을 그렇습니다.
아니고, 진리 되시는 하나님을 깨치는 것이 급선무다.
이보다도 명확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회장님?
결국은 다석 선생님은 하나님은 하나이고 성령이고 불성이고 얼이고 도고 무극이고, 결국 무극이 태극이고 고지사생지설이라는 그런 도, 저 주역과도 일맥상통하고 인류의 모든 경전을 음.
음. 그럼요. 무극이고, 음. 그렇습니다. 어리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해통하는 그야말로 진리 되시는 하나님을 깨치는 것이 급선무다.
그렇죠.
그걸 다석,
그러니까 우리는 모름지기, 무지, 나는 모른다는 생각으로 살아야지 내가 뭘 조금 안다, 안다, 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유무상통, 어, 고지사생지설 음.
네.
이런 것들이 결국 있고 없고 유무나 죽고 살고 하는 사생과도 동떨어지 초월한 게 절대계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추구해야 되는 게 우리의 급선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하나님의 세계는 절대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세계는 무식입니다.
그럼.
쉼이 없습니다. 우리 우주가 쉼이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불식해야 됩니다.
그럼.
예, 주역에서 이야기한 자강불식 후덕재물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또 단군 할아버지의 경전에서 이야기한 대로 지감 금촉과 함께 조식을 해야 됩니다.
네.
쉼을 조절하고 호흡을 조절하는 조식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세계는 무식이기 때문에 유와의 무의 구분도 없고 생사의 구분도 없고 고금의 구분, 자타의 구분, 상하의 구분, 또 안팎의 구분도 선악의 구분마저도 없는 절대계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특히 물질의 세계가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하고 에이아이라는 인간의 지혜를 뛰어넘는 새로운 과학기술이 발달하는 이 시대에는 말로 진짜 이 혼돈의 시대에 말로 진리 대신 하나님께 돌아가는 우리 엠지 세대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더 없죠. 음. 음, 새로운, 음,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야만이 혼돈의 시대, 에이아이 시대에 인간 본연의 영혼의 힘을 가지고 세상 만물을 부릴 수 있는 지혜와 영성을 갖게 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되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중용 시리즈 제사십오 장 풀이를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사십육 장 풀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국이 낳은 이십 세기의 위대한 영적 스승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말씀으로 힐링하는 주말, 힐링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